너무 감사해.
와, 이게 뭐냐면요, 오리예요, 오리. 생 오리를 이 번개탄에다가 올려가지고 마치 그 참새구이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들었냐?
프라이드 통닭 같이 이렇게 구워서 주는데요.
동현아.
이게 너무 맛있는데 제가 한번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47이에요.
인터뷰는 제가 다음에 할게요. 지금은 샘플식으로 찍는 거라서 이것을 뭐에 먹어야 돼요? 소주 한 잔 해야겠죠. 네. 아, 여기가 그 군산의 옥산 회현 거기 노방촌이란 오리집 사장님이 몇 년 되셨어요?
아, 27년.
와, 27년 됐대요.
야, 뭐해?
오늘 대구 형님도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는데 제가 소주 한잔 하는 거 아까 영상에 찍었던 이 숯불 오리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아, 이걸,
이거 보여줬어?
했어요.
아, 이걸
자, 짠, 짠, 짠.
시간마다 해야 되나?
이거 하고 이제 끝낼 거예요. 딱 1분만 더 찍고. 가방 봤죠? 대구 형님 아기돼지 1, 금방 그 형님 아기돼지 2. <laughs> 그리고 다음에 제가 정식적으로 오픈하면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하고 자리했는데 그 형님도 같이 영상에 한번 담아드리고,
아기 돼지 넘버원.
아니야, 아니야, 나 영상 담지 마.
<laughs>
자, 고기 한번 먹겠습니다.
얼굴 팔리면 안 돼. 야, 지금 안 그래도 막 저기 어디요? 용인이 어디고 내려온다고 난리 났어.
아, 맛있네.
오지 말라 그랬지.
방송하다 바쁘다.
아니, 누가 지금 보긴 봐?
프라이드 먹듯이
모르겠어, 이게.
아니, 보는 사람 오늘 지 혼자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런 거 하면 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채팅.
안 올라와? <laughs>
너무 맛있어요.
아니, 연습하는 거야, 연습.
그럼 지 혼자 하고 있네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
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돼.